근데 우리가 가져올 차는 사다리 차야.
네.
이 사다리 다는데 다른 거는 한 600 정도 들어갔는데 이거 한 1000만 원 정도 들어갔어요. 이 차 장비가. 그래서 금액이 좀 비싼 장비다 보니까 국내에도 많이 없더라고요. 이거 잘 나갈 것 같아요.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지금 3일 크레인에 도착해 있고요. 오늘 물건은, 안녕하십니까 사장님.
사다리 차입니다. 대리님, 우리 피대리. 오늘 저희가 3일 크레인 하면 크레인 회사잖아.
네.
근데 크레인 회사는 실린더를 잘 만든단 말이야.
네.
근데 우리가 가져올 차는 사다리 차야.
네.
그래서 호환성이 좀 있어. 그래서 이쪽으로 왔고, 왜 그러냐면 이 장비는 대형 특장이라고 우리나라에 되게 유명한 사다리 만드는 업체가 있어. 사다리 셀프로다. 근데 너무 멀어. 그래서 여기 3일 사장님한테 전화를 하니 자기도 볼 수 있으니까 한번 와봐라. 그래서 왔고요. 차 한번 보여드릴게. 차가 앞에는 깨끗해. 뒤에 더러워. 안 이쁘지? 돈이 많이 들어가.
살짝 그렇네요.
이 차는 17년식 프리마라는 차고, 우리 유튜브 하는 구독자분 다 아실 거야. 내가 항상 설명을 해드리거든. 이게 두 가지 타입이 나와. 이거 호이르 볼트라고 하거든. 호이르 볼트.
호일.
이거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들어가 있잖아.
네.
이게 10개 들어가 있으면 고하중 차야. 고하중이 뭐냐? 이게 무게짐을 많이 실을 수 있다는 거지. 앞바퀴가 크고, 앞바퀴 사이즈가 크지?
네.
뒷바퀴가 좀 작아. 265, 70, 9.5R, 19.5R.
네.
여기 보면은 295야.
네.
265, 30이 크잖아.
네.
80, 아까 70이었잖아.
네.
그러니까 22.5, 19.5 있잖아. 그러니까 사이즈가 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사이즈 큰 차들은 아까 뭐라고 했지?
고하중.
그렇지, 그렇지. 똑똑해. 적재함 문짝은 제가 새 걸로 싹 간다고 가정할 때, 그 적재함 문짝을 새 걸로 달고 도색을 들어가면 차가 깨끗해지겠지.
네.
보면은 제가 이제 적재함 다 갈 거고, 여기 왜 하냐 그러면은 이 고하중에는 보면 여기 앞에 실린더가 있어. 사다리 다른 차들은 실린더가 없단 말이야. 근데 이거는 일부러 고객이 달았어. 좀 무거운 장비를 얹었다 하더라고. 뭐 도자나 이런 거. 그게 도자 같은 거 옮기면은 다른 차에 비해서 좀 많이 무겁거든. 우리 02나 03 막 이렇게 많이 올리는데 도자 같은 게 더 무겁기 때문에 지탱할 때 8톤 이상 되는 차들은 요걸 쓰면 더 지탱하기 좋다. 프레임이 휘지 않죠. 프레임 자체도 깨끗해. 녹이 안 났지?
네.
이거 자세히 찍어봐봐. 그 다음에 갈빗대도 보강을 잘 해놨어. 중간중에. 이게 갈빗대라는데 여기는 철로 들어가 있고, 여기 철로 들어가 있고, 여기는 나무로, 가운데 또 철로 하나 들어가고, 이렇게 해서 앞에서부터 끝까지 쭉 됐어요. 앞에서부터 끝까지 뒤쪽으로 충사! 근데 여기서 온 이유는 요 실린더 한쪽이 왼쪽만 오른쪽이 약간 늦게 나와. 좀 흰 것 같아. 그래서 이 실린더를 수정하려고 왔습니다. 실린더 하면서 이거 차를 구리스를 다 줄 거고요. 구리스 주면서 여기하고 지금 보면은 여기하고 붙어야 되거든. 고리가, 안전고리가 있어야 되는데 없어. 이거까지 장착을 해서 지금 의뢰를 해놨고요. 사다리 보면은 이게 보면 2단식이잖아.
네.
이 적재함 길이가 사다리가 2m 정도 나와. 2m. 거의 2m 나오잖아.
네.
그지? 딴 거에 비해서 짠 게 한 130에서 150 나오니까 한 50cm가 더 길어. 그러니까 양쪽으로 빼면 1m가 더 길게 나온단 말이야. 2단이니까. 그래서 궤도가 평변하게 된다고 보면 돼. 궤도가. 그래서 요걸 많이 쓴다. 요거는 기존에 있는 뭐 태백 사다리 보면은 6톤 장비 6톤. 근데 이거는 8톤 이상 올라갈 수 있다 보시면 됩니다. 이 적재함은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도색으로 안 돼요. 봐봐. 이런 거는 무조건 판갈이를 해야 돼. 근데 저는 판갈이를 안 할 거고 아예 다 깨졌잖아.
네.
이런 것까지 해서 문짝을 싹 갈아버릴 거야. 바닥은 보면은 철판으로 잘 깔끔하게 깔려 있잖아.
네.
문짝을 새 거로 갈고 실린더를 구리스 줘서 깨끗하게 수리를 하고, 그 다음에 차는 앞에 캐빈은 깨끗하기 때문에 고민을 할 거예요. 캐빈을 도색 안 하고 뒤쪽으로만 해서 깨끗하게 칠 건지, 그리고 앞에는 광택 낼 거고, 이런 부분은 뒤에 무시동 히터하고 이런 게 들어가 있어, 차에.
네.
이런 부분은 살려서 좀 예쁘게 하든지 아니면 고장나서 띄워버리든지 볼 필요가 없거든. 왜? 사다리 하신 분들은 일을 많이 안 해. 차에서 많이 안 있어. 장비가 일하기 때문에 필요 없는 거는 다 철거를 시킬 거다. 차도 지금 AV 좀 지저분한데 실내 클리닝 다 들어갈 거고, 차는 완벽하게 수리를 하려고 합니다. 키로수가 상당히 많아요. 90만 킬로 탔어요. 많이 탔죠?
네.
17년식인데 돈 많이 벌으셨나 봐.
<laughs>
한번 보시자고. 상태는 좋고, 이분이 이제 일이 그만두셔가지고 나이가 드셔가지고 저희한테 판매를 했는데 앞으로 좀 쉬신다 하는데 좀 고생하셨으니까 휴식도 취하면서 또 이렇게 또 에너지도 충전시키고, 우리는 젊으니까 일은 죽으라고 해야 된다.
그쵸.
공감도 너무 들어있고, 이쪽 보면 에어가 좀 새는 데가 있었어.
네.
이 부분도 저희가 잡을 거고요. 차는 제가 개인적으로 잘 만들어 주면은 이 사다리 다는데 다른 거는 한 600 정도 들어갔는데 이거 한 1000만 원 정도 들어갔어요. 이 차 장비가. 그래서 금액이 좀 비싼 장비다 보니까 국내에도 많이 없더라고요. 이거 잘 나갈 것 같아요. 왜냐면은 시골 분들 돈이 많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이걸로 해서 많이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1년에 10,000킬로를 못 타요. 90만이지만은 10만 킬로 탄다. 앞으로 10년 더 이상 충분히 더 탄다고 생각하거든요. 이게 깨끗하게 만들어서 저희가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강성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성. 아, 이쪽으로 해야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